먼저 교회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추모식도 했고 그랬기 때문에 어, 거두절, 거두절미하고 어, 제가 양복을 잘 안 입는 사람인데 이제 옷깃을 여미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우리 아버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우리 가족이나 음, 친지 일, 일부가 우리, 우리 교회를 좀 달리 보시고 굉장히 이제 우호적으로 봐서 어, 아버지가 소원했던 그 가족 친지들이 다 교회에 들어오기를 그런 마음으로 어, 그 상황이 이제 진전된 것 같아서 음, 너무 소망되고 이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탈출할 때 어, 요셉의 해골 뼈다귀를 앞세워서 가나안에 입성했지 않습니까? 저도 그런 마음이 지금 이 시간 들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게 이제 이 가나안이 현재 교회 아닙니까? 그리고 미래의 예루살렘 성, 어, 이게 희망적으로 제가 이상이 보이는 게 너무 감사하고 다만 아버지 삶을 그대로 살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 마스크, 마스크. 안녕하세요. 저는 며느리 김성숙입니다. 어, 방금 성호 형제가 얘기한 것처럼 그 아버님이 어, 애굽에서 나오셔서 가나안으로 저희들을 이끄셨고, 그 아버지의 삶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헤브론에서 사시다가 어, 막벨라 굴에 장사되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평소에 저희들한테 늘 하신 말씀이 어, 내가 우리 집안의 중시조다, 이렇게 말씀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어, 가나안으로 이주해서 헤브론, 헤브론에서 장막을 치고 사신 것처럼 저희 모든 가족이 어, 서울을 떠나서 대구로 이주하면서 하나님의 그 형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대신하는 인생으로 그 인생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보여주고 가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어, 사람으로 태어난 인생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마음껏 노래하셨고 그것을 증거하고 행복하게 여한이 없이 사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 헤브론이라는 말이 아시다시피 그 교통한다는 의미가 있는데 아버지와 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늘 교통을 하게 되었고 그 교통 가운데서 참 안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는 그 아버지의 허다한 증인들로 인해서 아버지는 돌아가셨지만 이 막벨라 고린 교회 안에서 영원히 사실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마지막에 어, 묘비에 새길 말, 말씀은 그리스도로 살다 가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 정말 그 말씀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 아, 연규천이 중시조는 김성숙으로 말미암아 완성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저를 가까이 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머리에다 이렇게 안수하시고 어, 마무리를 하셨는데 이제는 제가 그 마음을 받아서 교회 안에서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하나님 대신하는 사람으로 그 유업을 이어갈 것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 대구에 내려온 지가 한 십팔 년 정도 됐는데 저희 가족들이 저희들을 그 친, 친가, 그러니까 부모님, 그 동생, 뭐 가족들이 저희들을 이해할 수 없는 사람으로 이렇게 여겼었는데 이번에 장례식을 보면서 백팔십 도로 그 눈이 바뀌셔가지고, 어, 저희 그 수-, 추모 집회라든지 입관 예배를 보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입관 예배를 처음 봤다. 어떤 분은 눈물이 나서 감동이 돼서 눈물이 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고요. 아무튼 이 아름다운 그 교회로 인해서 아버지가 아름답게 추수가 되고 그 인생의 열매를 골고리 교회 안에 이렇게 곳간에 추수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지금 그분 중에 한 분이, 어, 오셔가지고 입관부터 시작해서 발인까지 다 보고 가신 그 친척 중에 한 분이 서울에서 지금 이 광교 우리 교회에 보고 싶다고 내려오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정말 아버지는 돌아가셨지만 그에 따른 모든 그 열매가 얼마나 풍성한지 정말 여한이 없이 행복하게 살다 가신 그 아버지가 너무 감사하고 우리가 그 뒤를 따라서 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막내 연우영입니다. 이번에 하여튼 아버님 행복하게 가셨는데요. 음, 교회 근처를 저는 좀 이렇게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빌어 음, 아버님이 모든 걸 버셨고 행복하게 가셨던 이 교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또 아버님 같이 행복하게 마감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찾도록 예, 노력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버지 유일한 딸 연지온입니다. 그리스도로 살다 가신 아버지, 예수를 만나기 위해 연합, 연합하는 생활을 힘썼습니다. 이번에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깊이 그 아버지 생활하시던 연합하시던 모습이 알아졌습니다. 저는 보고 싶은 아버지를 보기에 연합하는데 교회 생활, 형제 자매들과 연합하기 위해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연규천 할아버지 외손녀 박재은이라고 하고 서울교회 양생회를 나가고 있어요. 어, 깊은 할아버지의 교회에 대한 간절함 때문에 어, 교회를 좀 더 나가게 됐었는데 사실은 그 깊이가 어떤 건지 잘 몰랐고 이런 할아버지 임종을 계기로 교회로 산다는 것이 어떤가, 어떤 것인가 다시 새롭게 생각하는 시기가 된 것 같고 저도 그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같은 할아버지의 가슴속에 박힌 그 보석을 교회 안에서 꼭 찾고 싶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연규천 할아버지의 어, 장손 연재혁입니다. 어, 저도 할아버지의 뜻에 따라 교회 안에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